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8장 18절에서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다시 새 한글 성경을 따라서 읽겠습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사실 지금 이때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에 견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창조물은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나타나는 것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허무하게 사라질 처지 아래로 창조물이 굴복하게 된 것은 스스로 원해서가 아니라 굴복하게 하신 분 때문이었습니다. 그래도 창조물은 희망 속에 있었습니다. 그 희망은 창조물 스스로도 썩어짐의 종살이에서 자유로워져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누릴 영광스러운 자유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창조물 전체가 지금까지 함께 신음하며 아이 낳는 고통을 함께 겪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성령님을 첫 열매로 받은 우리 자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신들조차도 속으로 신음하며 하나님의 아들, 딸로 입양되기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곧 우리 몸을 죄에서 완전히 풀어주시기를 말입니다. 이 희망을 위해서 우리는 구원받았기 때문입니다. 보이는 희망은 희망이 아닙니다. 보고 있는 것을 누가 희망합니까? 우리는 아직 보지 못하는 것을 희망함으로 견디면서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지만 사실 로마서 8장은 제 혼자 생각에 모든 여건이 맞고 여러분들이 우리가 다 동의하면 다음 다음 해 시애틀 쪽으로 다시 가서 <laughs> 수련회 본문으로 이제 삼고 싶다는 생각을 하는데, 이게 그렇게 며칠 사이에 공부한다고 해서 이제 분명하게 들어오기에는 너무 내용이 많습니다. 사실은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그 구체적으로 성경이 말하는 것, 그건 우리 개신교의 입장입니다. 가톨릭에서는 성경뿐만 아니라 자기네 또한 2000년간 보존되어 온 전통, 그것도 또 이제 성경과 거진 동등한 권위를 두어서 그것에 근거를 두지 않고 혼자서 그저 그냥 아, 이거 좋네 하고 택하는 것은 소위 부유하는 해석, 그러니까 부유하는 영성이라고도 하겠죠.
이라고 할 수 있고, 게다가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셨을 때는 우리가 그 말씀을 갖고 얻어낼 수 있는 것이 많기 때문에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오늘 본문, 제가 여러 번 여러분과 나눴으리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본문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꼭 있는 본문이라고 저는 느낍니다. 몇 군데 이제 번역의 문제를 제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20절에요. <clears throat> 그 창조물, 피조물, 온갖 이 자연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주. 이것이 허무하게 사라질 처지 아래로 굴복했다. 허무하게 사라질 처지. 이것이 사실은 헬라어로는 한 단어입니다. 한 단어인데 그 뜻을 전하려다 보니까 이렇게까지 이제 풀어서 쓸 수밖에 없던 것이고, 이거를 여러분 우리가 다른 구절에 있는 새 번역에서는 허무에 굴복한다고 했고요. 개정개혁 성경에서도 허무한데 굴복한다고 했고, 심지어 가톨릭과 우리 개신교가 같이 번역한 공동 번역에서는 피조물이 재구시를 못하게 됐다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이게 조금 의미의 폭이 넓죠. 그런데 이제 사전을 보게 되면은 그 단어, 그 한 단어를 영어로 뭐라고 번역해, 딱 뜻을 하나 썼는데 purposelessness, 목적 없음. 목적 없음. 피조물이 있는데 목적이 없다 이겁니다. 그냥 있다가 없어지고 그러지. 그러니까 인간이 목적을 정해서 내가 이 목적으로 쓰기도 하고, 보고 내가 예술적인 영감을 받는 대상으로 쓰기도 하고, 무기를 만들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목적 없음이니까. 이제 그 purposelessness 하는 걸 여러분들이 좀 사전적인 뜻이 그렇다고 하는 걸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23절에 맨 끝에요. 곧 우리 몸, 이게 이제 그 많은 번역에는 속량, 속량. 여러분, 그 대한민국의 많은 교육을 제대로 받은 사람을 불러놓고 속량이 무슨 뜻이냐고 말하면 아는 사람이 몇이 있을까요? 속량. 속량이 무슨 뜻인가? 어려서부터 교회 나오던 분들도 속량하면은 그걸 설명하기가 그렇게 마뜩지 않을 것 같아요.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속량, 심지어 이제 가톨릭의 번역도 다 가톨릭에서 나온 성경이나 200주년 기념성서도 속량이라고 했고, 우리 몸의 속량, 조금 다르게 번역한 것이 공동번역에서는 해방이라고 번역했습니다. 해방. 오늘 제가 이제 제 생각에 대부분의 사람이 그 뜻을 모를 속량이라는 말 대신에 그 말을 사람들이 그나마 이해할 수 있도록 번역한 것이 이제 전 새 한글 성경이라고 봐서 그것을 읽었는데, 곧 우리 몸을 죄에서 완전히 풀어주시기, 우리 몸을 죄에서 완전히 풀어주시기를 말입니다. 이렇게 번역했는데 <clears throat> 사실은 이제 그 말 본래 뜻, 이것도 이제 본래 뜻을 알고 있으면은 좋지 않겠습니까? 속량이라고 하는 것은요, 먼저 오히려 영어권 사람들은 좀 익숙할 것 같아요. redemption이라고 하는 건데, 그 동사가 redeem입니다. 예를 들어서 놀이동산 같은 데 가서 표를 사고 이제 그 표를 내고 들어가는 것을 redeem, 그 표를 redeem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 하면은 옛날에 노예를 사올 때 돈을 줍니다. 그 속전이라고 해요. 속전을, ransom, 속전을 주고 그 노예를 자유롭게, 그게 속전이거든요. 속량, 속전. 그래서 <clears throat> 취리히 성경 해설이 이제 그 앞부분과 합쳐서 우리 몸이 속량받는다고 했어요. 우리 몸이 속량받는다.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해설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 사는 것은 세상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아니다. 세상으로 벗어나고 몸에서 벗어나서 무슨 공기 같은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안으로 들어가서 모든 피조물과 그 모든 피조물의 공동체. 우리가 이제 속량 받을 때 모든 피조물이 나와 진정한 공동체, 그래서 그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성령께서 주시는 자유는 몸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게 아닙니다. 몸으로부터 우리가 몸이 우리를 온갖 속박하고 있어 몸으로부터 몸을 벗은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몸이 자유롭게 되는 것. 우리 몸의 속량 아닙니까? 몸이 자유롭게 되는 것하고 괄호치고 속량이라고 했습니다. 을 바라보게 한다. 우리는 어디까지나 몸을 입은 채로 살 것인데 몸으로 사는, 몸이라고 하는 게 꼭 혈육 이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몸을 입고 살아가는 나, 몸적인 존재인 나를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은 과거에 무엇에 또는 뭐 다른 사람들이 죄 지은 것 때문에 내가 벗어날 수 없는 그 죄의 결과로부터 온전히 풀려나는 것. 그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속전 돈을 주시고 우리를 사주셔서 우리가 그것으로부터 온전히, 그러니까 그것을 바라본다고 하는 뜻은 아직도 그것이 우리에게는 일어나지 않았다는 뜻이죠. 우리가 구원받을 그 길에는 들어섰지만 아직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고 있다. 그것이 지금 우리의 현재 실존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탄식하며 신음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같은 처지인데 우리 크리스찬의 처지만 더 괴로워서가 아니라 뭐 이만큼 살아가는데 웬만큼 이만하면 살만하지 뭐 그래 하는 사람들도 있고, 우리는 그게 <laughs> 아니거든요. 우리가 막 우리의 마땅한 처지가 전혀 이게 아니기 때문에 신음하는 거죠. 그것이 23절의 이제 이야기고, 그 다음에 24절, 여기도 이제 좀 우리 새 번역엔 어떻게 말했었죠? 24절을 우리는 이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다고 했죠. 이게 무슨 뜻입니까? 소망으로 구원받는다? 개정개혁 성경도 그렇게 번역했고 공동번역도 그렇게 했고, 소망으로 구원받는다. 우리는 여태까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했는데, 근데 이제 왜냐하면은 이것이 이 소망으로라고 하는 것을 이제 문법의 주격, 속격, 역격을 쓰고 거기 아무런 전치사도 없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이제 해석이 여럿인 건데, 저는 이 소망으로 구원받는다는 이 번역은 상당히 문제가 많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기 대해서는 개정개혁 성경은 소망으로, 새번역에서는 이 소망으로, 공동번역도 이 희망으로, 가톨릭에서 나온 번역까지는 희망으로, 다 이런 식으로 마치 희망이라는 어떤 수단을 통해서 구원받는 것처럼 그냥 읽으면 그렇게 읽는 게 제일 자연스러운 그 읽기 아니겠습니까? 근데 소망으로 구원받는 게 뭐야? 이제 이런데 그 여격은 그런 뜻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다른 식으로도 번역할 수 있고 다른 식으로 이해할 수 있는데, 그래서 가톨릭에서 번역한 200주년 기념성경에서는 희망을 지향하도록 구원되었기 때문입니다. 희망을 위해서. 그것도 뭐 여격의 이제 다른 해석입니다. 희망을 위해서, 희망을 지향하도록 그렇게 구원되었기 때문입니다. 박창화 목사님은 우리는 구원을 받아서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읽은 새 한글 성경은 이 희망을 위해서, 희망을 위해서 우리는 구원받았기 때문입니다. For, 이 희망을 위해서. 제가 이제 많이 동의하는 어떤 해석이 이제 그쪽인데요. 제가 가끔 인용하는 톰 라이트는 그걸 풀어써서 이렇게 했습니다. 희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구원받았습니다 하는 걸 과거로 말했어요. 바울 사도가 그런 말을 잘 안 씁니다. 사실은 우리 구원은 그리스도 재림하실 때, 다시 오실 때 온전히 이루어질 그 구원을 주로 얘기하지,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과거형으로 잘 안 쓰지만 여기는 이제 그렇게 쓰면서 우리의 소망이라고, 우리의 희망이라고 하는 것은 크리스찬에게 있어서는 구원받은 애당초에서부터 거기에 내장되어 있는 것이 돼서 그 구원의 central characteristics, 아주 중심된 성격으로 남아있는 것이다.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할 때 소망을 떼고 생각할 수가 없다. 소망이라고 하는 거, 여기서 말하는 소망은 제 생각에는 그 프란시스코 교종이 참 설명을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하는데요. 우리가 말하는 소망은 뭐냐? 세상이 말하는 희망, 우리도 희망이라고 해도 되죠. 우리가 말하는 희망이라고 하는 것이 세상이 말하는 희망과 어떻게 다르냐? 세상은 막연히 더 잘 됐으면, 이거보다 좋은 세상이 왔으면, 일이 잘 풀렸으면, 뭐 더운 소식이 있었으면, 이게 희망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말하는 희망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구체적인 모습이 있고 낱낱이 구체적이지 않아도 상당히 구체적인 모습이 있고 반드시 언젠가는 올 것, 그것을 기다리는 희망이에요. 그것을 기다리는 희망. 우리 내용을 가지고 있고 그 내용을 기다리는 희망인 것이지, 뭐 지금보다 앞날이 조금 더 잘 됐으면 이런 막연한 희망이 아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뜻은 다시 말해서 우리가 언젠가 앞으로 온전하게 될 때가 약속되어 있다고 하는 뜻이고, 그런 뜻에서 뒤집어서 생각하면은 오늘 우리들의 형편은 불완전하기 짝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번역의 문제를 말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더 본격적인 문제가 <laughs> 번역이 사실은 하나가 더 있는데, 이거는 이제 탐 라이트 같은 사람이 이제 특히 로마서 8장을 얘기하면서 아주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 바울 사도의 글에서는 아주 작은 단어 하나도 소홀히 하면 안 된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여기도 아까 보니까 하나 있던데, 여기 이 가르라고 하는 요 말입니다. 이게 왜냐하면 이런 뜻인데요. 이게 사실은 이 번역을 되게 좀 그냥 지나간 번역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살리려고 애쓴 거, 예를 들어서 여러분, 제가 아까 19절에서도 창조물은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나타나는 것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 이렇게 때문이다라고 번역했냐 하면은 19절이 가르로 시작되기 때문에 이렇게 번역한 거예요. 또 뭐 하여간 몇몇 그것을 살려서 번역한 데가 있긴 하나, 사실 본문을 읽어보면 18절도 이미 가르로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생각하기에 사실 지금 이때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에 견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앞절을 봐야 되겠죠? 우리가 그리스도와 영광을 함께 누리기 위해서 고난을 함께 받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그리스도와 함께 공동으로 상속받는 공동상속자들입니다. 고난을 함께 받는다면 왜냐하면은 이제 왜 우리가 그 고난을 받느냐? 우리가 지금 뭐 고난이 제법 큰 것 같아도 이 고난을 가지고 앞으로 나타날 우리의 영광에 비하면 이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고난에 동참한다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사실은 생략해도 좋은 단어는 아니죠. 그래서 19절은 왜 장차 우리에게 나타나는 영광의 경주 아무것도 아니냐 하면은 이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나타나는 것을 애타게 기다리고 이제 그것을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왜 자기가 그런 말을 하느냐? 그래서 이 가르라고 하는 이 작은 단어가 18절에도 있고 19절에도 있고 20절도 그걸로 시작하고, 그런데 20절, 21절은 한 문장입니다. 우리 헬라어로 된 것을 우리말로 풀었다 보면 한 문장이 안 되는 수가 많지만 한 문장이에요. 18절 가르로 시작하고 19절 가르로 시작하고 20절 가르로 시작하고 21절 한 문장이고 22절도 또 한 문장으로 가르로 시작하는데 22, 23이 또 한 문장입니다. 그리고 24절에 가서는 전 후반절로 나누면 전 후반절이 다 가르로 시작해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하나 말하고 나서는 거기 근거를 대고, 하나 말하고 나서는 거기에 대한 근거를 또 대고, 거기에 대한 근거를 또 대고, 거기에 대한 근거를 또 대고, 이런 식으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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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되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다 살펴서 해석을 하려면 피곤하죠. <laughs> 정신을 바싹 차리고 봐야 되지만, 그러나 우리가 그 노력을 드린 만큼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시고자 하는 것을 더 분명히 받을 수가 있고 더 풍성히 받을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한 가지, 이것은 참 어떤 우리가 보통 로마서 8장을 소망장이라고 말을 해요. 우리에게 제가 우리 지난주에 우리 교회를 신앙의 공동체, 믿음을 말했고 오늘 소망에 대해서 말을 한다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로마서 8장을 살펴보지만 왜 소망을 말을 하나? 사실 로마서 8장 전체로 보게 되면은 소망을 말하는 것이 본 목적이 아니라 8장 1절이 어떻게 돼 있냐, 이건 제가 미리 말씀드렸는데요. 몇 주 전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유죄 판결이 없습니다. 그것이 8장 시작하는 문장이고, 8장 마지막 절, 그 무엇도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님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떼어낼 수 없을 것입니다. 구원의 확신을 주는 장입니다. 로마서 8장에 전반는 그 로마서 8장이 전체적으로 우리에게 심어주고자 하는 것은 구원의 확신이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그 예수 믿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고 유죄 판결이 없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아무것도 끊을 수 있는 것이 없다고 하는 것을 말을 하는데, 구원의 확신을 얻으려면은 우리의 소망을 생각하지 않고는 안 되겠다. 구원의 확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냥 어느 순간에 뭐 어디 그냥 외딴 데 가서 구원의 확신을 주십시오, 주십시오 하고 그냥 그 구원의 확신에 대한 거를 그 세뇌를 하고 암송을 뭐 1000번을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셨고 앞으로 이루시려고 하는 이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때, 그리고 아까 우리가 소망이라고 할 때는 우리 개인의 소망을 말할 수 있겠죠. 우리가 주님과 함께 영원히 있을 것이다. 뭐 주님의 왕국에서 영원히 살 것이다. 그러나 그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게 되는 세상이 어떠한 것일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무엇을, 우리를 어떤 세상에서 살게 하려고 하는 것인가 하는 모습, 하나님께서 미리 정한 우리를 그리스도의 영광으로 만들어 주시고 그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 때문에 온 피조물이 하나님의 복되신 다스림 안으로 들어가서 영광의 자유, purposelessness, 아무런 목적이 없는 데서 벗어나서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는 대로 회복되게 하는 이 하나님의 커다란 구원의 역사를 살펴보지 않으면 우리 개인이, 적어도 저는 그렇습니다. 제가 뭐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살게 된다고 하는 것으로서는 어딘가 큰 확신이 오지가 않아요. 그것과 하나의 세트로서 그러면 내가 그 그리스도의 영광을 입게 될 때 난 뭘 하고 있는 거야? 어떤 세상 속에 내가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을 내가 보지 않으면, 물론 여기서는 독일 성서공회에서 말한 것처럼 이제 오늘 이 부분에서는 세 가지 탄식이 나타나는데요. 첫째, <clears throat> 피조물들이 신음하고 탄식한다고 했죠. 22절에요. 창조물 전체가 지금까지 함께 신음하며 아이 낳는 고통을 함께 겪고 있습니다.
피조물 전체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성령을 받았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데 그런 우리들도 역시 신음하면서 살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거기에 방점이 있어요. 거기 왜냐하면은 그뿐 아니라 성령님을 첫 열매로 받은 우리 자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면서 새한글 성경에 거기서 느낌표를 찍었는데 왜 느낌표를 찍었냐 하면은 이것이 이제 그 로마서에 대해서 아주 훌륭한 연구서를 쓴 분의 표현이 여기 그 대명사가 들어가고 뭐 이렇게 표현 양식 자체가 그분이 뭐 extremely emphatic, 그러니까 엄청나게 강조, 우리 자신까지도 신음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엄청나게 지금 강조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제 그것을 하려니까 결국 느낌표를 찍는 걸로 우리 번역에서는 이제 나온 거죠. 온 피조물이 함께 신음하고 우리는 믿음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긴 하는데 우리 역시도 신음하고 있고, 그리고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26절 성령님도 말친히 말로는 표현이 안 되는 신음, 탄식을 하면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간청. 현재는 탄식하는 때요, 고통의 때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대해서 전통적으로 이제 두 가지 표현을 쓰는 경우가 있는데, 싸우는 교회, 거기에 대비하는 것은 승리한 교회, Church Militant, Church Triumphant 해서 싸우는 교회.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싸우는 것입니다. 소망이 있기 때문에, 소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싸우는 거예요. 신음하면서 싸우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triumph, 승리의 개가가 기다리고 있는 것을 믿기 때문에, 믿으면서 우리에게 고통이 있고 슬픔이 있고 일이 잘못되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않으면서, 이상하게 여기지 않지만 그러나 반드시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엄청난 영광이 드러날 것을 믿으면서 싸우는 것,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소망의 공동체, 희망의 공동체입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꿈도 꿀 수 없고 상상할 수 없던 큰 영광을 주신 것을 감사하고 그것을 알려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것을 믿고 이 소망 안에 서서 저희들의 하루하루의 모습 가운데 영광을 향해 나아가는 싸움, 감당하는 지혜로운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